엄마 넣어주세요. 완성! 완성했습니다. 엄마표 팥죽. 우리는 옹심이가 쑥이에요. 안 보이죠? 네, 이렇게 잘 불었지요. 이제 팥을 삶을 건데요. 이 팥에는 이렇게 고구마를 넣어서 삶, 삶아서 사용할 겁니다. 왜냐하면 설탕 대신 사용할 거거든요. 이렇게 고구마를 함께 삶아서 하시면은 고구마 팥죽이지만 설탕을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팥물을 첫 번째 다 버리시는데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햇팥, 지금 나오는 팥들, 팥죽 먹을 때는 햇팥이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첫물을 다 쓰셔도 아리거나 씁쓸한 맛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피가 소리가 나면은 삼 분 삼십 초에서 사 분 정도를 센 불에서 해주시고 끄시면 됩니다. 엄마가 만들 거예요. 옹심이는 요거는 현미 찹쌀가루, 얘는 쑥 색깔이죠. 봄에 엄마랑 쑥을 뜯었어요. 그걸로 미리 현미가루 만들어 놔서 저는 항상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해 놓고 조금 간을 하기 위한 거. 그래서 대략 한 칠 대 삼이나 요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엄마가 만들 거예요. 현미 찹쌀가루랑 쑥 넣은 맵쌀가루 현미.
응. 그러니까 이게 찰, 찰지지가 않잖아.
현미디지. 그래서 그렇지 힘들지 엄마?
맛이 없지.
그래도 맛있어. 고소하지. 훨씬 고소해. 엄마 만들 거 봐.
찰지지가 않나.
아, <laughs> 쑥 냄새가 엄마 엄청 좋아. 완성. 우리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 새벽에 만들 겁니다. 엄마 색깔이 너무 예뻐.
색깔.
쑥향이 막, 쑥향이 너무 좋겠어. 엄마 잘 빚은 다음에 촬영을 위해서 한번 이쁘게. 어, 예. 감사합니다. 됐어요, 엄마. 자, 엄마가 이렇게 빚었습니다. 삶아졌습니다. 이제 팥을 분리할 거예요. 거를 겁니다. 시중에서 파는 단팥죽은 너무너무, 팥죽들은 너무너무 설탕을 많이 넣기 때문에요.
국물이 있어야 되잖아.
단맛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손정희 농부님의 고구마로 저는 했거든요. 손정희 농부님 너무너무 달콤하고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주문해서 꼭 드세요.
엄마는 팥 껍질이랑 분리했는데요. 제가 사실 모르게 껍질이랑 버리지 않으려고 믹서로 다 갈았어요. 그리고 찹쌀풀 미리 써놓고요. 열심히. 어, 엄마가 잘 저어주세요. 오빠네, 성현이네. 시작한 먼저 있던 팥인데요. 그리고 이제 갈아 놓은 거를 붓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마 주걱으로 퍼주세요. 조금 무거우니까 나중에 좀 보다가 넣어주세요. 엄마. 다 들 수 있으면 엄마가 훅 넣어서 해주세요. 고구마를 넣은 팥죽이랍니다. 네. 네.
해야지.
엄마, 찹쌀풀도 부어주세요.
춥지 않아?
네, 미리 옮겨놓은 현미 찹쌀 넣습니다.
이, 응? 받아. 어이, 받아 죽게 되고 그래갖고 편히 요만해야지 받아.
엄마 넣어주세요. 올라왔어요. 이제 끝났습니다. 어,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견과류 호박하고 호박씨하고 해바라기씨 넣고요. 우리는 특별한 옹심이, 쑥 옹심이랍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꼭 사 드시면 설탕이 너무 많으니까 휘리릭 압력솥으로 만들어 드세요.